상현아, 니 나 혼자만 레벨업인 거 봤나?
그 넷플릭스의 그 애니메이션 아닙니까?
와, 내 그거 어제 다 봤거든. 근데 그 성진우 나오네, 성진우.
예, 성진우 나오지.
장난 아니대, 그림자 군주. 근데 금마 별거 아니다. 형님 금마 하는 거 다 할 줄 안다. 보여줄까? 금마 그 일어나라 하는 스킬 봤지?
예, 봤습니다.
내가 정확하게 보여줄게. 일어나! 봤나?
뭐 하면 되노? 뭐 하면 되노? 뭐 있나? 뭐.
금마는 그림자 군주.
예.
나는 그냥 군주다. 잘 봐라. 강수야. 벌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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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벌레. 벌레, 베르, 개미, 베르 알지, 개미.
예, 개미.
강수한테 걸리면 밟히 죽는다 바로. 아무것도 아니다 그런 거는.
나 빨빠 더 잡아야지.
엄마 성진우 엄마 그것도 싸우다가 에너지 딸리면 포션 먹자. 마나 포션. 내 금마 그거 하는 거 또 한다 했지.
예.
보여줄게. 그것도 있다. 체력 충전. <laughs> 성진우 엄마 그거 매일매일 운동해갖고 뭐 레벨업 하고 있지. 아, 이거는 이거 하면 끝이다 바로 운동은. 아, 금마는 하루하루 이렇게 운동해가지고 레벨업을 하는데 나는 와 강수야 골병업을 하나. 골병업. 팔이 너무 아프다. 팔이 너무 아프다. 팔이 너무 아프다.
권능 돌아.
아.